여러분은 언제쯤 비트코인을 파실 겁니까? 여러분은 언제쯤 비트코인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끼치는 걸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비트코인으로 결제되는 상점들이 많고 비트코인으로 점심값을 N빵에서 보내고 비트코인으로 전기차 충전을 하는 게 특이한 사람 몇몇이 하는 게 아니라 국민 대다수가 아주 자연스럽게 그게 당연한 거라는 듯한 일상으로 자리 잡는 그 순간은 언제쯤일까요? 물론 아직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가격까지 급락해 있다 보니까 원래부터 비트코인을 믿지 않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잠깐 한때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 역시
그런 세상이 오겠어?
애니메이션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저는 이분들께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1970년에 맨날 물에 잠기는 이 논밭이 지금의 강남이 될 거라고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1980년에 분당 나대지 땅에 대규모 신도시가 지어질 거라는 상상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까? 1990년에 서울의 쓰레기 매립장이었던 난지도가 지금의 상암 DMC로 확 바뀔 걸 상상할 수 있었겠냐고요. 솔직히 아무것도 상상할 수 없었겠죠? 여러분, 그게 우리고 그게 인간입니다. 우린 미래를 아주 조금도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스펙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의 상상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린 미래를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미래와 정반대의 결과에 대해 확신하거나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투자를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 특히 부동산 투자를 해오셨던 분들은 많이 느끼실 겁니다.
와, 여기가 이렇게 변했네. 옛날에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여긴 못 살던 애들이나 살던 곳이야.
어후, 이런 혐오시설 있는 데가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꼭 부동산 투자자가 아니어도 우리 주변의 어르신들이, 그 동네에 오래 사신 주민분들이 천지개벽 수준으로 바뀐 동네를 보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를 우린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부동산은 실물이기 때문에 그 변화를 내가 무심히 지나가다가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인지할 수 있는 거지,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우리 눈에 보이나요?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곧 사용하게 된다라는 광고가 나오나요? 누군가 책임을 지는 주인이 있나요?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간 사기라고 하는 겁니다. 도대체 실체가 뭐냐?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있다는 거냐? 아무것도 없는 걸 뭘 보관하고 옮긴다는 거냐? 다들 미친 거 아니냐? 등등 별별 이야기를 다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논리대로라면 1970년대 강남, 1980년대 분당, 1990년대 상암 모두 아무것도 없었을 텐데 사기인가요? 물론 국가 주도의 부동산 개발이라는 국가라는 강력한 주체가 있고 그들이 강력한 신뢰감이 있으니 그 정보만 알았다면 당연히 투자했을 거라고 말씀하시는 상황이겠지만, 만약 그런 주체가 하나도 없고 계획이 없는 상태였다면 그럼 아무도 투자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전 그게 아니어도 무조건 그 땅의 가치를 알아본 선제적 투자자가 존재했을 거라고 봅니다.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고도성장기, 수도의 크기가 확장되며 메트로폴리탄으로 진화하는 과정은 전세계 선진국에서 모두 나타나는 변화인데, 서울의 한강 남쪽 강남, 강남의 바로 옆 경기도, 서울 한가운데 있는 쓰레기 매립장이 계속 버려질 땅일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걸 알아본 소수의 사람들은 투자를 했을 겁니다. 그럼 그들은 무엇을 본 걸까요? 그리고 그들이 자신이 투자한 땅이 얼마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얼마에 팔 생각일까요? 몇 년까지 투자할까요? 아마 이런 질문들을 그 투자자들에게 한다면 대다수의 투자자들은 이렇게 답할 겁니다.
이걸 왜 팔아? 계속 올라갈 텐데.
땅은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아니야.
이게 바로 장기 투자의 핵심입니다. 장기 투자는 장기적으로 우상향 구조를 갖는 자산을 발견하고 그 자산의 구조의 변화가 없다면 팔지 않고 계속 보유하면서 자산의 상승을 끝까지 누린다는 것, 그리고 또 다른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이 저평가되는 상황이 생길 때 rebalancing을 통해 자산 간 부의 이동을 진행하되 많이 올랐다라는 미래를 알지 못하는 자신의 판단에 의해 장기적 우상향 자산을 매도하지 않는 것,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장기 투자의 핵심이고 비트코인 장기 투자의 포인트입니다. 비트코인을 어떻게 투자해야 하냐고 저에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비트코인을 땅이라고 생각하고 투자하세요. 1BTC를 모으는 게 부동산 등기를 치는 것이고, 그렇게 여러 개 등기를 치면서 계속 모아가면 어느새 1970년대 강남이 2020년이 되고 1980년대 분당이 1990년대 상암이 현재가 되고 미래의 용산이 되듯이, 우리가 미래에 왔고 미래를 다 알고 있지 않아도 이미 확정된 장기적 우상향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했다면 땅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마인드처럼 비트코인의 코드는 변하지 않는다, 좋은 땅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상승한다처럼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가치는 계속 확장된다는 가장 기본적인 특성만 정확하게 이해한 채 잡념을 멀리하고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은 비트코인 투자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은 30년짜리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화폐 현상이라고 생각한다면 오래된 빌라가 부서지고 새 아파트가 만들어지는 재개발 사업도 10년에서 15년이 걸리는데 하물며 전 세계 사회, 경제, 정치, 문화와 연결된 화폐 현상이 5년 만에, 10년 만에 끝날 수가 있을까요? 비트코인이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새로운 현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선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장기 투자 마인드로 접근하시길 권합니다. 그래야 실망도 없고 단기간에 승부 보려는 무리도 안 하고 결정적으로 장기적 투자 플랜을 세울 수 있습니다. 30년이 길다고요? 본인 생에는 빚을 못 볼 투자라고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부동산 재개발 투자에서 땅의 가격은 아파트가 다 지어져야만 오르나요? 아니면 투자되는 기간 동안 계속 오르나요? 강남 땅은 지금의 모습을 다 갖춘 다음에 올랐나요? 계획이 발표되고 조금씩 진척되는 과정 속에서 계속 올랐나요?
우린 투자의 본질만 기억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다음 영상들에서도 이번 영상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이 마음에 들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좋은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만 믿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